오늘은 남북 왕조의 부패 열왕기하 14장에서 15장 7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북 왕조의 부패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서의 큰 제목이 뭐라고요? 이탈 왕조의 부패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북쪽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이탈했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 섬기는 길에서 이탈했기 때문에 그들은 망했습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러나 열왕기서를 읽으면 그 생각은 틀렸다고 생각하게 되죠. 왜냐하면 남쪽 유다도 부패했습니다. 그런데 남쪽 유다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잠시 망하는 일이 있죠. 그래서 남쪽 유다는 징계요, 북쪽 이스라엘은 징벌입니다. 1절에서 7절까지 아마샤가 산당을 제하지 않고 구왕 죽인 자를 죽였습니다. 14장 1절에서 7절까지 봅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2년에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라. 위에 나갈 때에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여호앗단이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아마샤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정직히 행했다는 거짓말하지 않았다. 우리가 얘기하는 정직이라는 그런 것 개념이 아닙니다. 행하였으나 그러잖아요. 행하였으나 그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였으며, 다윗은 여호와만을 경외하며 살았습니다. 실수가 있고 잘못이 있지만 그러나 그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여호와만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같지 아니하며 하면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 부친 요아스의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산당을 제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백성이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산당을 제하지 아니했다. 그래서 백성들은 산당에서, 즉 뭐냐면 자기 편리한 것 따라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뭐예요? 종교의 자유를 준 것입니까? 자유라는 게 무엇이 진정한 자유인지, 자유에 대한 언어적 개념이 안 서 있는 거죠. 자유가, 이게 자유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자유로 생각을 하죠. 이게 자유가 아닌 거예요. 5절에 그렇게 분향하였더라. 나라가 그 손에 굳게 서매. 나라가 굳게 섰어요. 그래도 백성들은 범죄하고 이러고 그냥 산당제사 드리고 사는데도 그 굳게 섰어요. 그러니까 나라가 굳게 서고 서지 않고가 그 기준이 하나님을 섬기느냐, 하나님만 섬기느냐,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느냐, 그게 기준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기준은 뭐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굳게 서게 하기도 하고 망하게도 하고 세우시기도 하고 허르시기도 하고 때리시기도 하고 싸매시기도 하고 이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돼요? 아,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고 이것은 사탄이 하셨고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고 이건 나쁜 세력이 하셨고 이원론적인 사고를 가지고 생각해 나간다. 그러면요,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삶에 해답이 없습니다. 답이 나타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복잡한 데서 상황에 따라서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이 더 잘 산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산다고 할 때 어떤 사람이 잘 산다? 간사스럽고 여기저기 잘 붙는 사람이 잘 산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면 줄 잘 선 사람이 잘 산다. 잘 산다의 개념도 우리들 사회에서 내려진 개념입니다. 성경에서의 개념이 아닙니다.
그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더니 이는 모세의 율법에 여기 나온 대로 자녀로 인하여 아비를 죽이지 말고 아비로 인하여 자녀를 죽이지 말라 했다. 그래서 죽이지 아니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마샤가 염곡에서 에돔 사람 1만을 죽이고 또 셀라를 쳐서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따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견고하게 굳게 서게 해주었다 이 말이죠. 8장에서 14절까지는 아마샤 왕이 이스라엘 왕과 싸움에서 패한 후 사라졌습니다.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이 말은 뭐예요? 전쟁하자, 싸우자 이 말이에요. 싸우자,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그러니까 레바논 가시나무는 누구예요? 아마샤의 유다 왕. 레바논 백향목은 이스라엘 왕 요아스예요. 아마샤가 요아스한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백향목을 비유를, 가시나무와 백향목으로 비유를 해서 아예 아마샤를 납작굴로 만들어 놓지요. 그렇게 할 뿐만이 아니라 그러면서 10절 후반절을 보면은 10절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궁에나 거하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네가 에돔을 쳐서 이기더니 교만해져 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구나. 왜 화를 자취하느냐. 이랍니다.
11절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로 더불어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까지 400규빗을 헐고 왕궁 곳간에 여호와의 전과 왕궁 곳간에 은금과 기명을 취하고 사람을 또 볼모로 잡아서 사마리아 들어갑니다. 망신 망신 다. 승리와 패배가 하나님한테 있다 이 말이에요. 너희들 기분에 있고 너희들 전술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15절 16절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죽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즉위합니다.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 권력과 또 유다 왕 아마샤와 서로 싸운 일은 이스라엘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와 그의 열조와 함께 사매 이스라엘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여로보암이 대신해서 왕이 되고 요아스가 죽게 되죠. 17절에서 22절 유다왕 아마샤가 피살되고 아들인 아사랴가 즉위합니다. 참 재밌어요. 아마샤가 그래도 아마샤 나름대로 하나님 잘 섬겼잖아요. 앞에 나왔잖아요. 아마샤가 하나님을 그래도 제법 잘 섬겼어요. 요아스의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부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행하였으나 정직히 행했어요. 부친이 요아스가 간 길도 잘 따라갔죠. 산당을 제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제법 왕들 중에는 제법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피살당합니다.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저를 모반한 고로 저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모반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보내어 저를 거기서 죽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 열조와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니라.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로 그 부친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을 삼으니 그의 나이 16세라. 피살했으면 피살한 그 사람들 중에서 왕이 되죠. 라기스로 도망갔는데 그 시체를 가져다가 예루살렘 성 다윗성에 장사 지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 왕이 된 아사랴가 또 이어서 왕이 되는 거예요. 믿고 안 믿고 사람의 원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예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만 개입이 돼 있지 사람의 의지가 개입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보이지 않는다, 알지 못한다, 사람의 뜻과 의지가 개입돼서 일을 이루어 가는 줄 알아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꿈은 이루어진다고. 꿈을 꾸라고. 여기 이걸 봐도요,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셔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되게 하셔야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왕 되고 싶다고 왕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이미 아브라함, 이미 아담한테 언약을 했습니다. 그 언약대로 이 왕위는 계속 이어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왕이 됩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이미 바뀌었잖아요. 바뀌었죠? 바뀌었어요. 예후 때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후를 왕으로 삼아버렸어요. 그리고 예후한테 4대를 왕으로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23절에서 27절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이 범죄했으나 지경을 회복합니다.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15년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을 위에 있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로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지경을 회복하되 하맛 어귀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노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도말하여 천하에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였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언약했던 말씀이에요. 스불론과의 언약입니다. 그 언약대로 그 언약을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여호수아서 19장 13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수아서 19장 13절에 뭐라고 했냐면은 또 거기서부터 동편으로 가드 헤벨을 지나 엣 가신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한 림몬으로 나아가서 스불론 자손이 얻는 기업의 경계와 성읍들을 명시한 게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스불론과의 언약을 지키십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 또 이렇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 언약을 지키는 것들이에요. 지키는 것들이지. 여기에 보면은 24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여로보암이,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잘 섬겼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41년을 왕으로 됐고, 그리고 뭐예요? 그 땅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 지경을 회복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들의 생각을 뒤엎는 거예요. 잘 하지 않았는데, 잘 섬기지 않았는데, 우상 섬기며 살았는데 땅을 회복해 준 거예요. 지경을 회복해 줬어요. 복의 개념, 잘 된다는 개념, 이 언어의 개념이 정리가 돼야 됩니다. 이 땅에 있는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우주 공간은요, 하나님을 깨달아 알게 하는 하나의 도구들인 것이지, 이것이 누리고 이것을 가지고 영광을 받고 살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쨌든 넓은 땅을 차지하고 영광을 누리고 살려고 그러잖아요. 그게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주권자이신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이루시는 뜻대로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것을 깨달아 알아가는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것이 이 우주 공간에 만들어 놓고 우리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배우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알아가라 이 말이에요. 28절에서 29절 여로보암이 죽고 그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즉위합니다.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그 권력으로 싸운 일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이 그 열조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리고 마지막 15장 1절에 7절까지 유다 왕 아사랴가 죽은 후에 그 아들 요담이 즉위합니다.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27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위에 나갈 때에 나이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을 치리하니라. 와, 제일 긴 왕으로서 제일 길게 한 것 같아요. 그 모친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 부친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 죽는 날까지 문둥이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의 일을 다스리며 국민을 치리하였더라. 요담이 왕인데 왕노릇 하지 못하고 별궁에서 문둥이로 51년 왕노릇 하는데 이렇게 살았던 거예요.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은 유다왕 역대 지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요담이 아버지 노릇을 대신하면서 했지만은 정식으로 왕이 된 것은 아사랴가 죽고 요담이 왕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호와를 여기 보면 아사랴가 그 부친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서나 오직 산당은 제하지 않고, 앞에도 산당을 제하지 않고 북쪽 이스라엘은 더했고, 그런데 산당을 제하지 않고 이라고 해서 이가 문둥병이 걸렸습니까? 문둥병이 걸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소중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소중한 일이에요. 근데 이들이 이렇게 부패했다 이 말이에요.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 남북 왕조가 이렇게 부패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북왕조가 패망을 합니다. 그리고 남왕조는 보호를 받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들을 통해서 또 확인하면서 우리 하나님 살아계심을 같이 느끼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소중한 시간들이 되길 소원합니다.